우리는 왜 여전히 고대인의 지혜를 이야기할까요? 인류는 오래전부터 더 나은 삶을 꿈꾸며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무엇이 옳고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가? 지금의 우리와 달리 기술도 풍요도 부족했지만 그들은 본질을 향해 시선을 두었습니다. 바로 삶의 근원적인 문제와 인간다움의 의미였습니다. 고대인의 지혜는 단순히 오래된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많은 세월을 견디며 검증된 삶의 나침반입니다. 빠른 변화와 불확실성이 가득한 오늘날에도 여전히 울림을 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짧지만 깊고 오래전에 내려오면서도 여전히 따뜻하게 우리 마음에 닿습니다. 철학의 출발점은 늘 같은 곳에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옳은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옛사람들은 이 질문을 끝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리스의 소크라테스는 스스로를 성찰하라고 권했고 동양의 공자는 인간 사이의 조화와 도리를 강조했습니다. 인도의 수행자들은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며 욕망을 절제하는 길을 말했습니다. 시대와 언어는 달랐지만 본질적인 관심은 같았습니다. 이 지혜들은 인간이 겪는 가장 큰 어려움, 즉 욕망과 두려움을 다루고 있습니다. 욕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지만 동시에 끝없는 갈증을 낳습니다. 두려움은 생존을 지키지만 동시에 우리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고대인들은 이 두 가지를 적절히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삶의 균형이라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전히 같은 문제 앞에 서 있습니다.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쓰지만 만족은 잠시뿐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지금의 기쁨을 놓치기도 합니다. 고대의 지혜는 이럴 때 속삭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마음을 고요히 하라. 필요한 만큼을 알고 나눔을 실천하라. 그들의 지혜는 추상적인 말이 아닙니다. 실제 생활 속에서 몸으로 살아낸 경험의 산물입니다. 농사를 지으며 하늘과 땅을 존중했고 전쟁과 평화를 겪으며 사람 사이의 신뢰를 귀히 여겼습니다. 그러한 삶의 기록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길 권하고 싶습니다. 나의 하루는 어떤가요? 빠듯한 일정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돌아볼 틈이 있었을까요? 혹은 다른 이의 마음을 헤아려 본 순간이 있었을까요? 고대인의 지혜는 화려하지 않지만 이런 작고 소박한 물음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고대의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는 자기 수양입니다. 공자는 늘 군자는 자신을 먼저 바로잡는다라고 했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우선이라는 뜻입니다. 소크라테스도 너 자신을 알라는 말로 성찰이 모든 지혜의 출발임을 강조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자기 수양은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한 근본적인 길이었습니다. 이 자기 수양의 방법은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먼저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 급한 감정을 바로 드러내지 않고 잠시 멈추어 바라보는 것, 또 하나는 언행을 절제하는 것, 말을 줄이고 행동을 단순히 하면 삶은 의외로 맑아집니다. 그 단순함 속에서 우리는 본래의 힘을 회복합니다. 동양의 선가에서는 고요함 속에서 본래의 자신을 본다라고 했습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눈을 감고 호흡을 느껴보십시오. 잡념이 흘러가고 마음이 맑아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대의 지혜는 거창한 수행이나 복잡한 의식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으로 드러납니다. 또한 고대인은 타인과의 관계를 깊이 성찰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살 수 없기에 함께 살아가는 법을 익히는 것이 지혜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 했고, 유교에서는 예와 인, 인을 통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길을 가르쳤습니다. 이 가르침은 단순히 도덕 교과서의 문구가 아니라 공동체를 지탱하는 실제적인 지혜였습니다. 우리는 때로 관계 속에서 지치기도 합니다. 오해가 생기고 서운함이 쌓이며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고대의 지혜는 그럴 때 이렇게 말합니다. 상대도 나와 같은 인간이다. 그의 약점은 곧 나의 약점일 수 있다. 이해와 배려는 그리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멈추어 상대의 마음을 헤아릴 때 관계는 달라집니다. 고대인은 또한 자연과의 조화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농경사회에서 하늘과 땅은 삶의 전부였습니다. 비가 와야 곡식이 자라고 계절이 바뀌어야 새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자연의 흐름에 귀 기울였습니다. 자연은 인간의 주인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존재라 여겼습니다. 이 태도는 오늘날 환경 문제로 고민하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고대의 지혜가 전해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스스로를 다스리고 타인과 더불어 살며 자연을 존중하라. 이 세 가지가 어긋나면 삶은 불안정해지고 사회도 흔들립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개인의 마음은 평화롭고 공동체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는 눈부신 기술과 빠른 속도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불안하고 관계는 더 복잡해졌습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고대의 지혜는 낡은 말이 아니라 되돌아가야 할 근원처럼 다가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나를 어떻게 다스리고 있는가? 나는 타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나는 자연을 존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들에 답하는 순간 고대의 지혜는 더 이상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내 삶의 길잡이가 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지혜를 오늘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작은 실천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고대의 지혜는 먼 옛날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숨쉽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잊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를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멈추는 연습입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호흡을 따라가 보십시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가슴과 배가 오르내리는 감각을 알아차려 보십시오. 그 순간 복잡한 생각은 잠시 멈추고 마음은 고요를 회복합니다. 고대인들이 말한 자기 수양은 사실 이렇게 단순한 호흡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둘째는 말과 행동을 줄이는 것입니다. 많은 말은 오해를 낳고 복잡한 행동은 마음을 흐립니다. 필요한 말만 하고 꼭 필요한 행동만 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그러면 의외로 관계가 단순해지고 갈등이 줄어듭니다. 공자의 가르침처럼 나를 먼저 다스리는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셋째는 나눔의 실천입니다. 고대의 지혜는 언제나 함께의 무게를 두었습니다. 가진 것이 많든 적든 나눔은 공동체를 따뜻하게 하고 내 마음도 넉넉하게 만듭니다. 작은 미소, 친절한 말 한마디, 누군가의 짐을 함께 들어주는 행동이 모두 나눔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 인, 의 길이자 인간다움의 실천입니다. 넷째는 자연과의 조화입니다. 잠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나무의 색을 보고 바람의 냄새를 맡고 계절의 변화를 느껴보십시오. 자연은 늘 그 자리에 있으면서 우리에게 균형과 순환의 이치를 가르쳐줍니다. 고대의 농부들이 하늘을 우러러 감사를 드렸던 마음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 역시 그 고마움을 잊지 않을 때 삶은 조금 더 온화해집니다. 이 모든 실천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들이 쌓이면 삶은 분명 달라집니다. 욕망은 조금 누그러지고 두려움은 조금 줄어들며 마음은 조금 더 평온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눈길이 깊어집니다.